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기경중묘 백구십이 번 문제 백이 둘 차례고요. 어, 섣부른 공격으로는 넘어지지 않는다. 어, 백이 흑을 잡는 문제인데요. 석점의 중앙의 급소. 이, 이 급소는 뭐 이제는 이 정도 수준은 되셔야 돼요. 감각적으로 이제 이게 딱 석점의 중앙 급소 이런 자리는 떠올라야 되는데, 지금은 흑이 요렇게 봤습니다. 그럼 원래 보통 끊으면 이제 이렇게 단수 칠 때 이렇게 환경은 안 되죠. 양쪽이 따먹혀서. 지금 같은 경우는 단수 칠 때 이어야 되는데 단수 치면 뻗었을 때, 아, 요쪽으로 단수는 못 치지만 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누구나 수상전을 할 수, 수읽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제 풀 때, 아, 이쪽으로 단수를 못 치게 자충을 만들어 놓는 수를 먼저 찾아야겠구나. 자, 이 자리는 누구나 떠오르지만 흑이 받았을 때, 이렇게 찝었을 때 보통 이런 수가 성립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흑한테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음은 놓고 뻗을 때 이렇게 단수 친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이 수를 머릿속에 생각하고 이쪽을 자충을 만드는 거죠. 자, 자충을 만들려면 어떤 수가 있냐면 이렇게 먹여치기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자, 땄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틀리냐면 똑같이 석점의 중앙을 놓습니다. 아까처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걸 왜 미리 먹여치기를 해놨는지 이제 아시겠죠? 여기 놓으면 자충을 만들어 놓고 일로도 못하고. 그러니까 수읽기를 이 자리는 찾습니다. 누구나. 근데 이제 흑이 났을 때 그 다음에 대책이 없잖아요. 백은. 석점 머리를 두드리는 요런 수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 수가 있어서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아하, 그러면 먹여치기를 해놔. 그렇다고 흑이 이걸 따면은 지금처럼 이제 진행이 돼서 양자충이 돼서 흑이 망합니다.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아, 이어야겠구나. 자, 이, 이러면 될까? 이때는 이 수가 있어서 두 집이 안 나죠. 여기 놓으면 이렇게 뻗어서 A와 B, 이건 두 집이 안 나죠. 그렇다고 여기를 놓는 것도 이걸로 안 되고. 그러니까 흑은 오로지 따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죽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도 아하, 이걸 따면 죽네 하고 패라도 만들어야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이 이렇게 추론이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누구나 찾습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에 아, 이거 안 되는구나 하고 여기서 이제 포기를 하시는데, 수읽기가 되면 이런 수를 이제 자충을 만들어 놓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껴붙이면은 실전처럼 이렇게 양자충이 돼서 흑이 꼼짝없이 망합니다. 그러니까 흑은 또 수읽기를 해보겠죠. 아, 따면 안 되네. 이어도 안 되네. 아, 패라도 만들어야지 하고 이렇게 수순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백구십이 번 문제도 해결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백구십삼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